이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넘치는 면도기부터 뷰티템, 태블릿 케이스까지 알차게 소개합니다. 홀잭과 함께하는 풍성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보거스 스킨 쉐이버 VG924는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USB 충전식으로 편리하며 트리머 기능까지 갖춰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면도 경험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필립스 전기면도기 SkinIQ 전용 세척기로 더욱 깨끗하고 편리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S5000, 7000, 9000 시리즈와 완벽 호환되며 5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피부 고민, 이제 안녕. 뷰티셀 마사지기로 집에서 간편하게 동안 피부를 가꿔보세요. 고주파, LED, EMS, 진동 기능으로 46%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파파스 텐트 홀잭 스킨 보호 DIY 브라켓으로 따뜻하고 안전한 캠핑을 즐겨보세요. 연통과 화목난로 사용 시 텐트 스킨 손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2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슈피겐 에어스킨 프로 태블릿 케이스. 360도 회전 거치와 펜슬 수납, 강력한 마그네틱 기능까지 71% 파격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5,260원으로.